네, 아쌈티를 이게 티포트에 이렇게 넣어서 우리고 있고요. 티백에 넣어서 English breakfast는 티백이 있어서, 그리고 마지막으로 honey 자몽 공차 거 honey 자몽 black tea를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액상우 타입으로 돼 있어서 공차의 맛을 낼 수 있도록 블렌딩을 하는 겁니다. 이렇게 넣어서 5분간 우리도록 하겠습니다. 5분간 우리도록 하겠습니다. 할 게 없네요. 5분간 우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설탕을 낸 단맛을 내는 재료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 1분 30초가 이렇게 안 갈 줄은 몰랐네요.